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전장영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제작사가 출고를 할 때 2.0을 기준으로 봤을 때 2.0 미만 차량들은 도어에 측방 안전등, 후방 안전등이 불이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각종 동호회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일명 바보등이라고 그래갖고 그 등에다가 배선을 잘라서 이어서 뭐 LED나 그리고 뭐 전구 같은 것을 넣어서 불이 들어오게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그런 등을 자르지 않고 가장 간단하게 적은 돈으로 여러분들이 측방이나 후방에서 오는 자동차들한테 야간에 내 차에 피아 식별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스티커를 오늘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동차를 보면 이 도어 안전등이 전구가 이렇게 들어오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동차에다가 여러분들 제가 금방 말씀드렸듯이 요런 자동차 제작사의 후방 반사판이 이렇게 제작이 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보면 Reflective Shift RR door, 그래서 그 당시 그랜드 카니발 차종에 들어가던 그 슬라이딩 도어죠. 슬라이딩 도어에 이렇게 붙여서 야간에 오는 차들이 후라시 그리고 라이트를 비췄을 때 내 차량의 존재를 알려주는 그런 시인성 있는 반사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보등을 배선을 연결해서 이런 반사판이 아니고 자체적으로 발광해서 등이 나오는 것도 좋겠지만, 제 생각은 요즘 차들은 가급적이면 배선을 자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배선을 자르지 않고 간단하게 내 차량을 야간에 빗길이나 눈길에서 시인성을 좋게 하고 측방이나 후방에서 오는 자동차들이 아, 저기에 차가 있구나 하는 야간 반사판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 도어 락라는 부분 바로 밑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 놓았습니다. 바로 이 스티커입니다. 그래서 이런 스티커를 장착을 했을 때 야간에 특히 빗길이나 눈길, 안갯길, 도어 열어도 뒤에서 오는 차 라이트 불빛 많이 안 뻗어나갑니다, 여러분.
LED 아니라 LED 할아버지가 와도 안 됩니다, 여러분. 군용차, 군용에서 쓰는 서치 등이 아닌 이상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전에 관련되는 이런 스티커들을 부품 대리점에서 아니면 인터넷에서 구입을 하셔갖고 차량 도어 4개 아니면 슬라이딩 도어 아니면 트렁크 이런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상당히 안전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간단하게 촬영을 했지만 여러분 이 1,000원짜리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안전, 가족의 안전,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반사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자동차 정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슨 큰 일이 벌어지기 전에 미연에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꿀팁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자동차 정비와는 크게 관련은 없지만 이렇게 이런 자동차 반사 스티커를 자동차 도어나 외관에 붙이지 마십시오. <laughs> 이상합니다. 자동차 트렁크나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야간에 트렁크를 열어 놓으셔도 상당히 뒤에 차에서 보는 차한테 내 차의 존재를 알릴 수 있기 때문에 시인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야간 운전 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겠습니다. 오늘은 지산카센터 자동차 정비와 관련은 없지만 여러분들 야간 운전 안전을 위해서 자동차 제작사에서 나오는 자동차 반사 스티커에 대해서 오늘은 꿀팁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가격은 약 1,000원에서 2,000원, 3,000원 정도 거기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구입은 자동차 제작사 부품 대리점이나 인터넷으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바보등 일부러 배선 잘라서 큰 돈 들이지 마시고 이렇게 적은 돈으로 여러분들의 야간 시인 안전하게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지산카센터 채널 짧은 영상이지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항상 지산카센터 채널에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